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강의인 중심사상 파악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성경 연구의 세 가지 원리 중 마지막 원리라고 할 수 있는 중심사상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즉, 본문을 중심사상과 하위사상으로 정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본문에 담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고 또한 목회자로서, 설교자로서 명확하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사상과 하위사상. 먼저 말씀드릴 것은 중심사상을 파악하는 기준으로서 해석의 3대 원리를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성경을 보면서 주관적으로 이해한 것이 있다면 아무리 그것을 강조할지라도 그것이 본문 말씀의 중심 사상, 주제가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관적으로 이해하는 기준이 아니라 정말 성경 본문이 말하고 있는 중심 사상인지를 알고 파악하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맥에 적합한 해석입니다. 문맥이라 함은 앞뒤가 연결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중심 사상을 이해할 때 문맥에 어울려야 그것이 본문의 중심 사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중심 사상이 연결되어지는 것을 문맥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중심적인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책이라고 앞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적인 해석, 즉 하나님의 은혜를 중심적으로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적으로 해석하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사람을 중심적으로 하는 윤리적인 해석이 그 반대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푸신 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고 또 그 십자가로 구속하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드러내는 것이 성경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중심 사상을 우리가 이해할 때에도 그 내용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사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을 높이는 해석이어야만 중심 사상이 될 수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구속사적인 해석 혹은 복음적인 해석이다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석의 세 번째 원리는 본문에 근거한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앞서서 우리는 본문에 근거한 해석을 하기 위해 자세히 읽기 과정을 배웠고 또 훈련하였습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문장의 구조나 문법을 우리가 잘 따라서 본문에서 주된 것으로 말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중심 사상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어떤 본문이 많이 다루고 있는 내용이 있다면 거기에 또 중심 사상이 있을 수가 있겠죠. 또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경은 자세히 읽으면 알 수 있는 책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 사상도 어딘가 행간에 혹은 본문의 구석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고 명백하게 알 수 있는 그 내용이 바로 성경의 중심 사상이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로 모호한 내용이 중심 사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중심 사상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심 사상은 하나의 중심 사상이 본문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해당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읽고 우리가 이 의미를 알게 되었을 때 알게 되는 가장 주된 1차적인 의미를 가리켜 중심 사상이라 부릅니다. 또 주제라고도 표현하죠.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 하나의 연구 단위 본문에는 반드시 하나의 중심 사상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은 여러 가지 흩어져 있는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통일성 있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 구속 사역을 분명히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의 단위 본문마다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중심 사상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중심 사상은 반드시 해당 본문의 지지를 받아야만 합니다. 가령 어떤 A라고 하는 본문의 중심 사상이 다른 성경 어딘가에 있는 B 본문에서 나올 수는 없는 일이죠. 해당 본문에서 많이 나온 내용, 그것을 통해 우리가 충분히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 의미가 바로 중심 사상이며 이것이 본문의 지지를 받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중심 사상과 함께 알아야 할 개념이 하위 사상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위 사상은 이 중심 사상을 지지하는 메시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심 사상, 제가 메인 아이디어라고 쓰겠습니다. 이 메인 아이디어라는 게 있다면 이 중심 사상의 내용을 뒷받침하는 근거들이 여러 개 있을 것입니다. 중심 사상도 성경 본문 안에 있고 여러 뒷받침하는 본문들도 성경 본문 안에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의 내용들을 이제 서브 아이디어라고 부르고 우리말로 이제 하위 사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그림에서처럼 여러 가지의 하위 사상들이 있는데 이것은 중심 사상을 뒷받침하고 있을 때 비로소 이 메시지를 분명하게 이해시켜 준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주로 이런 하위 사상들은 논리적인 근거라든지 이 메인 아이디어가 어떤 주장을 한다면 그 이유들, 혹은 이 메인 아이디어가 어떠한 결정적인 일을 설명한다면 그 결과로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설화체, 즉 이야기 안에서는 이야기의 발단이나 전개나 어떤 결과 등의 요소들이 하위 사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시나 예언의 장르에서는 그 본문에 대한 세부적인 묘사나 여러 가지의 다양한 심상들도 하위 사상들로 구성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하위 사상은 중심 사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당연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것은 특별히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무엇이냐를 생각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한 성경 연구 본문을 거듭하면 할수록 중심 사상을 지지하는 여러 메시지들이 많아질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층위도 다양해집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 깊어진다, 풍성해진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한번 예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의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중심사상과 하위사상을 파악하는 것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이 본문은 시간 관계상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 이후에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멈추셨다가 본문을 읽고 그 다음에 중심사상과 하위사상 실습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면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의 중심사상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삼위 하나님의 복주심을 찬송하라. 왜냐하면 에베소서의 저자 바울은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또 풍성한지를 설명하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 사상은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하위 사상은 어떻게 될까요? 중심 사상을 본문에서 어떻게 뒷받침하는지를 정리하면은 하위 사상이 되겠죠. 삼위 하나님의 복주심을 찬송하라 라고 중심 사상을 정했다면 그러면 어떤 복주심인가 또는 왜 찬송해야 되는가를 뒷받침해주는 근거들이 하위 사상으로 구성될 것입니다. 크게 단락별로 정리해보면 3절에서 6절은 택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신 성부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7절부터 12절 안에서는 십자가 사역으로 속량, 곧 죄사함을 베푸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찬송하라 라고 할 수 있겠죠. 13절에서 14절은 구원을 인치시고 보증하신 성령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 무엇이냐면 성부 하나님의 택하심, 성자 하나님의 십자가 속량의 은혜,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구원을 인치시고 보증하시는 사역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기에 우리는 마땅히 삼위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라고 뒷받침해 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정리는 우리 기독교의 삼위일체론 신학 때문에 정리를 한 게 아니라 에베소서 말씀이 기록되어진 그대로 정리를 한 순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우리는 성경에서 관찰한 것, 자세히 읽은 것을 토대로 의미를 정리하고 또 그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예제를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수련의 본문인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을 가지고도 중심 사상과 하위 사상의 정리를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본문은 앞서서 우리가 반복해서 읽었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중심 사상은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성도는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인내해야 한다라고요. 그렇다면 그 인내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본문이 길지 않지만 1절과 2, 3절을 구분하여서 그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인내한다는 것은 첫 번째 1절, 성도는 믿음의 선진들처럼 배교의 유혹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배교의 유혹이 우리의 배경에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2, 3절에서는 성도는 우리를 위하여 인내하신 그리스도께서 믿음을 주시고 또한 완성하실 것을 믿으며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인내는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가지고 또 그 믿음을 끝까지 완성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였죠. 이러한 것을 통해 중심사상, 성도는 인내해야 된다라는 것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살펴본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중심사상, 하위사상은 이렇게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13절까지 전체 단락 안에서 본다면 1, 3절의 내용은 바로 첫 번째 하위사상이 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아까 중심사상으로 성도는 인내해야 된다 했는데 이 내용은 히브리서 전반부 전체 안에서는 첫 번째 하위 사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하위 사상도 있겠죠. 우리가 단락을 예를 들어 4절부터 11절까지라 잡는다 그러면 4에서 11절의 중심 사상은 이 전체에 있어서는 하위 사상이 되겠죠. 또 그 밑으로는 또 여러 가지의 하위 사상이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중심 사상과 하위 사상은 본문이 말하고 있는 주된 의미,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여러 가지의 의미들로, 작은 의미들로 구성되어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어떤 장르를 해석하거나 연구하든지 간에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성경의 연구를 정리할 때 우리는 그 의미를 분명하게 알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5강 중심사상 파악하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연구하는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알려주시기 위한 책이었습니다. 이러한 문맥 가운데 각 본문에는 중심 사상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 중심 사상을 배웠고 또 중심 사상을 뒷받침하는 하위 사상들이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한 본문을 연구했다면 중심 사상과 하위 사상으로 정리하는 것이 연구의 1차적인 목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성경 연구를 통해서 계속해서 성경의 중심 사상들을 알아가고 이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경륜을 더 분명하게 알고 전하는 목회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